더세린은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프리미엄 화장품 더세린, 피부과학으로 완성된 고품격 안티에이징 전문 브랜드입니다. 더세린 프리미엄 화장품은 인체 지방세포 배양액 추출물이 사십팔 점 이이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고 고품격 텍스처와 뛰어난 밀착감으로 탄탄하게 피부를 가꿔주는 프리미엄 화장품입니다. 더세린 프리미엄 화장품은 더세린 만의 혁신적인 기술로 완성된 핵심 성분인 에이치씨맥스와 유효성분을 함유한 프리미엄, 고농축 프리미엄 화장품입니다. 더세린 프리미엄 화장품은 혁신적인 기술로 완성된 핵심 성분인 에이치씨맥스로 제조된 부드럽고 촉촉한 텍스처의 고농축 프리미엄 화장품입니다. 더세린 프리미엄 화장품은 피부 근본부터 건강하게 케어해주어 본연의 아름다운 피부로 가꿔주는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화장품입니다.